자연의 맛을 제대로 보여준다는 이곳. 사람들로 북적북적한 것을 보니 제대로 찾아온 것 같은데 이게 오늘의 메뉴인가요? 확인할 틈도 없이 냉큼 입으로 넣어버리는 어머님.
비밀인가 봐요.
에이, 힌트라도 좀 주시죠.
오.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너무너무 맛있어요. 고소하고 달콤하고.
말 끝나기 무섭게 또 한 입. 질리지 않는 이 맛의 이유가 뭐라고요?
자연의 맛 그대로 최고 짱!
힌트를 들어도 전혀 감이 안 오는데요. 그냥 알려주시면 안 될까요?
어? 고등어요?
드디어 오늘의 주인공 등판!
고등어회 나왔습니다.
오!
네, 맛있게 드세요.
와, 고등어 회예요.
따뜻한 남쪽 바다에서 즐긴다는 별미, 탱탱하고 싱싱한 고등어회입니다. 사실 고등어는 굽거나 찌거나 어떻게 먹어도 맛있어 늘 인기 만점인데요.
고등어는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는 이제 대표적인 식품인데요. 그중 DHA는 두뇌 발달에 이제 필수적인 성분이고 EPA는 혈중 콜레스테롤치를 낮추면서 혈액순환을 도와주기 때문에 혈관계 질환 예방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영양 만점에 빛깔까지 고운 고등어. 성격은 완전 반전이랍니다. 예민하고 성질이 급해 바다에서 갓 건져 올려도 살아있는 고등어를 보기 힘들다는데요. 그래서인지 흔히 볼 수 없었던 음식 고등어회.
아무 데서나 먹을 수가 없잖아요.
손님들이 한 번 더 감탄하고 놀라는 이유랍니다.
제주도에서 먹던 거를 여기서 먹을 수 있으니까 정말 놀랐습니다.
그렇죠.
이 경기도에서 이렇게 고등어회를 먹을 수 있다는 거, 그것만 해도 어딥니까? <laughs>
어,
수도권 근교에서 고등어회를 먹을 수 있게 된 비결이 궁금하던 찰나, 그 비밀을 실은 주인공 도착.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예, 아이고, 멀리서 오시느라 고생 많으셨죠?
어디서 오신 거예요?
통영 욕지도에서 당일 새벽에 잡아 살아있는 상태로 가져온 고등어.
아, 어머.
팔딱팔딱 물장구치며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와. 어,
이렇게 먼 길을 달려왔어도 한 번에 20마리 이상은 받지 않는다는데요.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
왜요? 빨리 죽지 않나요?
얘네들이 너무 많은 애들이 수족관에 들어가면은 스트레스를 받아가지고 빨리 죽어요.
아,
고등어를 위해 특별 관리까지 불사. 그날그날 바다 온도를 체크해 수온을 맞춰줄 정도라는데요.
오,
이렇게 예민한 고등어, 어떻게 여기까지 살아서 운반될 수 있게 된 거죠?
그러니까요.
궁금한 건 못 참는 제작진, 직접 고등어 잡이배를 타고 욕지도로 찾아가 봤습니다.
다 왔어요.
도착한 곳은 한 고등어 양식장. 욕지도는 국내 최초로 고등어 양식에 성공한 곳이랍니다.
와.
비치망이나 어장 주위에 들어온 고등어를 잡아 넣어서 그걸 약간의 관리를 하고 키워서 소비자한테 나가는 겁니다.
고등어 대량 양식 성공과 유통기술 발달로 전국에서 팔딱이는 고등어를 구경할 수 있게 된 건데요. 양식 고등어는 활동량이 적고 지방질이 두터워 식감이 부드럽답니다. 바다 근처가 아니어도 맛볼 수 있게 된 싱싱한 고등어회. 주문과 동시에 회를 떠야 한다는데요. 손질 방법도 일반 생선과는 다릅니다. 오, 지금 제가 잘못 본 거 아니죠?
오.
다른 거는 기절시키는데 고등어는 그냥 그 살아있는 채로 목을 꺾어서 그냥 피를 한 번에 쫙 뽑아내는 게 특징입니다.
오. 아.
제주도 방식에.
고등어회 맛에 반해 10년 동안 제주도에 살면서 음식을 배웠다는 사장님. 제주도민에게 직접 전수받은 노하우 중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고등어 내장에서 독성이 나올 수 있어 빠른 시간 안에 제거해야 한다는 겁니다.
아. 아, 그렇군요.
온몸으로 신선함을 내뿜는 고등어의 자태, 군침이 절로 고이죠.
음.
살아서 그냥 튀는 것 같아, 입안에서. 예. <laughs> 그 정도로 싱싱하네. 이봐요, 이거 막 튀잖아요.
아, 맛있겠다.
이곳의 특징 또 하나, 고등어회 정식을 시키면 나오는 갖가지 반찬이 모두 제주도 방식이라는데요. 고등어회를 제대로 맛있게 먹는 방법도 따로 있답니다. 자, 먼저 김 위에 따끈한 밥을 얹고요. 다음은 그 위에 두툼한 고등어회 한 점을 두둑이 얹습니다. 마지막으로 볶음 멸치로 숙성시킨 특제 양념간장에 적신 야채까지 야무지게 올려서 입으로 직행!
와.
천천히 음미하면 입안 가득 퍼지는 남도 바다의 향.
얼마나 맛있게요?
우와, 저도 한 점 먹고 싶습니다. <laughs>
아, 부럽네요.
저도요.
제주도 와서 먹는 기분입니다. 제주도랑 방식이 똑같아요. 맛있어요.
고등어 진짜 맛있죠?
바다가 차린 건강한 한상, 자연의 맛을 담은 오늘의 보석, 고등어였습니다.
와, 사실 고등어는 구이나 조림으로 우리가 흔히 먹던 생선인데 사실 회로는 저도 한 번도 못
네.
네.
음.
먹어봤거든요. 근데 이제 가까운 곳에서도 회로 즐길 수 있다고 하니까 꼭 한번 먹으러 갈 거예요.
네.
네, 좋아요.
<laughs>
같이 가요.